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마들렌 만든 거 있잖아요. 지난번에 마들렌 만든 걸로요. 이렇게 계란까지 올려서 음식까지 만들 거예요. 네, 우선 이 우선 이 클레이로요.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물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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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주시면요. 되겠습니다. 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동그라미가 됐죠? 동그라미가. 네, 동그라미가 됐어요. 걷다가 이렇게 손을 해가지고 물방울 모양, 물방울 모양이 됐어요. 그리고 이것보다는 크잖아요. 이걸 줄여주세요. 그리고 조그맣게 짜잔! 아까보다 반배예요. 반배. 한번 해볼게요. 다가 꾹 하면 자, 모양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계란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계란은요, 동그라미 만든 다음에 동그라미 만든 다음에 동그라미 만든 다음에 흰색 클레이로 동그라미 만든 다음에 흰색 클레이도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가지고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반듯하게 만들어주세요. 반듯하게. 그럼 이렇게 됐으면요, 여기 위에다가요, 이걸 붙이면 달걀 완성! 이걸 네 개 만드시면요, 이렇게 붙이시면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모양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는요, 이걸 사야지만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우선 도너츠, 도너츠를 모양이 있는 사셔, 이 모양을 사셔야지 이 받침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